그리고 자기가 대신 죽어야 되겠다면서 자신의 목을 조르고 있었다. 나는 놀란 나머지 왜 이러냐면서 그 사람을 말렸다. 그리고 그 사람은 콜록거리며 말했다. 정말 죽는 줄 알았다고, 구해줘서 고맙다고. 그러면서 우리가 서로 목숨을 구한 사이니까 선물을 하나 기념으로 주겠다고 했다. 그 선물은 바로 그 사람의 명함이었다. 그리고는 명함을 건네더니 어디론가 가버렸다. 저기요 저기요 하면서 그 사람을 불렀지만 그 사람은 대답이 없었고 나는 뭐 저런 사람이 다 있나 하고 생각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정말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하고 후회를 하기도 했다. 부모님을 생각해서라도 세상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리고 집에 도착한 나는 명함 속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보았다. 신세계였다. 그는 미스터 베라라는 사람이었다. 딱히 잘생기지도 않았고 유행이 바뀐 지금 보면 촌스럽게 옷을 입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때는 최고의 카사노바였다. 그는 사랑에 대해 과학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는 사람이었고 그의 홈페이지에는 나와 비슷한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많았다. 미스터 베라 또한 그러한 아픔을 겪은 후에 극복한 사람이었다. 뿐만 아니라 미스터 베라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모태솔로들부터 자신의 과거를 극복하고 카사노바처럼 살아가는 사람들까지 많은 사람들의 실제로 활동하는 모습이 보였다. 그들의 공통점은 이성관계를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현실적이고 과학적으로 접근했다. 나는 매일같이 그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정보를 습득했다. 매일이 새로웠고 이곳이라면 혜경이와의 관계가 해결될 것 같았다. 나는 희망을 얻었다. 이후 나는 이 분야에 미치기 시작했고 마침 혜경이한테 차인 이후로 손에 제대로 잡히지도 않았던 기존에 하던 일까지 그만뒀다. 지금 생각하면 아이티 쪽 일을 계속했으면 일, 이 년이면 우리나라 영 점 일 퍼센트 부자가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지금 선택한 내 길에 대한 후회는 없다. 뭐 물론 이 분야로 와서도 지금은 충분한 수입을 얻고 있기도 하다. 무튼 저때 나는 어마어마한 돈을 이성관계를 위해 투자했다. 열심히 모았던 돈을 거의 다 썼다. 미스터 베라뿐만 아니라 심리, 최면, 커뮤니케이션 등을 코칭받는 것은 물론이고 남녀관계와 관련된 각종 책 등을 섭렵했다. 뒤늦게 심리학을 전공하기도 했다. 나는 이성관계에 대해 배우면서 다른 부분에서도 충격을 많이 받았지만 여성에 대한 거짓 환상을 깨면서 받은 충격이 정말 크다고 본다. 환상이 깨졌다는 것은 대부분 여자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되었다는 것인데 내가 깨달은 진실 중에는 이런 것들이 있었다. 이성관계에 숨겨진 진실.
대부분의 여자는 연애 사기를 잘 친다. 여자는 자신이 남성과 잔 횟수를 어마어마하게 줄여서 말하는 것은 물론이고 자신이 남자를 적게 사귄 척한다. 아울러 외모로도 거짓말을 친다. 사실 남성이 여성의 외모를 보는 이유는 본능적으로 여성의 우월한 유전자를 원하기 때문인데, 여성은 화장과 성형 같은 거짓 속임수를 써서 남성을 혼란시킨 후 남성을 유혹한다. 하지만 정작 여자는 남자가 거짓말을 하면 매우 크게 분노한다. 티비와 같은 미디어에서는 사랑이 착하고 아름다운 것처럼 포장한다. 특히 연예인을 비롯한 유명인들은 본인들이 굉장히 로맨티스트인 척한다. 하지만 그 미디어를 만드는 제작자들과 출연하는 연예인을 비롯한 유명인들은 대부분 더 까다롭게 조건을 따져가며 계산적으로 이성을 찾는다. 이뿐만이 아니다. 사랑은 아름답지 않고 도덕적이지 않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회피한다. 사랑이 아름답다면 몸이 불편한 장애인과도 사랑해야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지 못하다. 끝이 아니다. 당시 내가 알게 된 이성관계의 진실에 대해 더 이야기해보겠다.